어? 출연료 줘야 한다고.
대기사 지금 어디 갑니까?
쇠볼로 갑니다.
돈 벌러 갑니까? 오늘의 현장은 단천면입니다. 지금 이 상황에 기침을 하면 어이노? 어? 현장 차 안 치고 굉장히 깨끗합니다. 문제는 사람이 좀 저래 그렇지 차는 깨끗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시골 산길이라 갖고 많이 험합니다.
밤에 마늘 싣고 있네요.
백이사 운전 살살 하십시오.
샤라.
치우겠습니다. 어휴, 소리야. 이제 현장이 거의 다 와 갑니다. 시골 산길이라 갖고 많이 험하네요.
아휴, 이렇게 돈 벌기가 힘이 듭니다. <laughs> 저기 고지만 넘으면 최종 목적지입니다. 현장 옆에는 저수지가 보이네요. 아름답습니다. 현장엔 이미 다른 팀들이 와 있습니다. 이제 저도 일을 해야 합니다. 아이고, 아따, 길 상당히 험하구만. 오늘은 자그마한 집입니다.
이래 열리잖아. 그래. 그래, 그죠? 이거 스위치하고. 그래. 그래서 화장실 한개 해주고. 알았어요.
안녕하세요.
이거 스위치하고. 이거 비대는 보면 안 되죠? 어? 이 비대는 안 놓죠? 비대는 없어. 스위치하고. 진짜 시골 유튜브 하려고.
응?
미친 게.
왜?
이거 진짜 유튜브 하려고.
좀 멋있지 않아?
뭐?
좀 멋있지 않아?
한 바퀴 돌아보세요.
자, 이제 여기 현장 끝나고 다른 현장을 갑니다.
똑바로 안 해도.
공만 볼까 보이지?
이야, 뒤에 자재가 엄청납니다.
어? 야, 2시간.
자, 어씨, 이거 나오면 안 돼. 남의 차량 번호 나오면 안 돼. 아이고, 현장차 참 깨끗합니다. 오늘 하루는 어땠습니까?
아이고, 뭐, 오랜만에 하니, 뭐. 잠깐 해도 뒤네.
<laughs> 나는 최고입니다. 나는 최고. 아이고. 뭐라고?
마지막 거 조인할 때, 전부 뭐, 스위치밖에 없었잖아, 등하고.
그래. 그래.
그 대신, 콘센트 한 개가 파란 거 흰 거 올라갔어.
그래.
이거 맨 따로따로 묶었지, 콘센트로.
그럼.
어?
그럼.
어?
아이, 주방 라인 흰 거 세 라인을 그 뭐로 그래 등 세 개 주고 그 외등하고 주방등하고 거실등하고
어. 등 세 개 주고, 거실하고 주고. 그 다음에 콘센트 하나가,
커넥터 하나 저 반대편에 넘어온 거 그거는 주방 전원.
같이 줬지.
그래, 그거랑 같이 줬지.
됐어.
뭐 오이라고.
불이 잘 들어오겠나?
아이고, 우리 언제 불 안 들어온 거 봤나? 불 안 들어오면 형님 책임이지 뭐.
집 다 뜯어야지.
집은 거덜내야지 뭐. 야, 날 진짜 좋다.